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 여기는 동화면세점 그 횡단보도를 지나가는 곳이에요. 그런데 근데 왜 이렇게 막는 거예요 도대체? 왜 막는 거야? 왜? 지금 여기 횡단보도를 막고 있는 겁니다. 막고 있는 건데요. 제가 지금 여기를 막고 있어요.
밀어, 밀어.
아니, 신호에 맞춰서 열어주면 되는데
건널목인데 왜 못 가?
건널목을 왜 진압을 하는 거라고! 건널목을! 아니, 직선으로 갈 수 있는 걸 왜 막느냐 말이야, 왜! 와, 이거 진짜 경찰들이 해도 해도 너무 많이 하는구만. 아, 왜 막아요? 여기를 왜 막어?
어디 갈 건데요?
그리고
못 간다니까. 왜 못 가냐면 저기 꽉 찼어요 지금.
꽉 찼어도 여기를 열어줘야지.
전염병 예방법 때문에 서울시에서 조용히 해봐요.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경찰들은 코로나 안 걸려?
아, 그러니까 막으려고.
경찰들은
경찰들도 걸리지. 이거 잘못하는 거야, 이거는. 네, 최수길 경찰인데 코로나 운운하면서 지금 여기를 막고 있어요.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여기 있어, 이거 찍게 이리 와요.
와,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구나. 길을 막아버린 거예요. 길을 막아버린 거예요. 길을 얘네들이. 그러니까요.
아니, 길을 못 가는데.
와, 진짜 횡단보도를 왜 막고 난리야, 진짜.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횡단보도를 바로 직선으로 갈 수 있는 것을 코로나 운운하면서 여기를 경찰들이 이렇게 진압을 하고 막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거는 아니죠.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너무 복잡해. 복잡하니까.
아, 정말 너무한다. 경찰들 너무한다.